나 이화여고 백삼십오 기 고려대학교 간호학과 백삼십구 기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이화여고 백삼십오 기 성균관대학교 약학과입니다. 어, 이화여고 백삼십구 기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불어불문학과에 다니고 있는 이화여고 백삼십삼 기 박지윤입니다. 이화여고 백삼십구 기 신입생 친구들 반가워요.
나 은혜승 이화여고 백삼십삼 기 고려대 기계공학부 백삼십구 기 신입생 친구들 환영합니다.
나한테 맞는 공부법을 찾아서 뭔가 자연스럽게 체화된 상태로 시험장에 들어가자라는 생각으로 준비를 했어요. 지문 분석을 완벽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지문 이해 자체는 수업을 듣는 것만으로도 완벽하게 할 수 있고 그 다음부터 체화시키는 거는 내 몫이다 하고 제공해주시는 엠피쓰리 파일을 어, 짬날 때마다 진짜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대중교통을 타는 시간이라던가 샤워할 때라던가 화장실 가는 시간에 막 괜히 쉬겠다고 폰 보거나 놀지 않고 지문을 다시 한번 듣고 그리고 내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 쌤이 강조하셨던 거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방식.
음,
저는 항상 공부뿐만 아니라 할 수 있는 모든 거에 에너지를 좀 분산시키고자 해서 쌤이 관심을 너무 많이 가져주셔가지고 내가 어떤 부분을 좀 놓치고 있는지도 잘 말씀해 주시고 언제든지 어떤 질문을 하더라도 되게 진심으로 답변을 해주셔가지고 아 진짜 학원 수업이지만 과외받는 기분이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퀄리티 있는 수업을 받았던 것 같고 교재 자체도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정말 하나뿐인 교재를 제공해 주시기 때문에 시중에서 파는 문제를 끌고 모은 정도가 아니라 그 직접 쌤이 다 분석을 하시고 거기서 쌤이 생각하시는 중요한 포인트를 뽑아가지고 직접 문제를 만드셔서 제공해 주시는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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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못했던 거를 쌤은 아, 이 지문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하셨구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험 직전에 미라클 모의고사를 보잖아요.
음.
그게 가장 도움이 됐는데, 왜냐하면 중학교 때는 아무래도 서술형 시험이 없었어가지고 서술형을 어떻게 대비해야 되지?
음, 음,
뭔가 모르는 게 나오면 뭐 어떻게 써야 되지?
음.
이런 고민이 많았는데 선생님께서 제가 생각하지 못한 중요한 부분들을 빈칸으로 뚫으셔서 서술형을 많이 내셔가지고.
음. 일단은 그 놀라울 만큼 공통적인 부분이 뭐냐면 제가 보기에도 이렇게 좋은 결과를 내는 친구들을 보면은 곁에서 보면 생각이 어떻게 보면 좀 단순한 것 같아요. 어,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고 내가 결국에는 어떤 한 목표를 가고 있다라는 그것만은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점에 대해서 고민도 할 수 있고 머리가 복잡해질 수도 있지만 어떤 구심점을 흔들 정도의 어떤 판단이나 복잡한 생각은 하지 않고 오히려 단순하게 가고 있다.
정말 당연하게 해야 될 건 일단 수업 시간에 열심히 듣는 거. 학교에서는 항상 뭐든지 집중을 하고 선생님 말씀도 잘 듣고 뭐 학교 생활도 열심히 하고 이러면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어느 정도 다 이제 수업을 듣거나 아니면 거기서 뭐 선생님께 질문을 하거나 아니면 문제를 풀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느 정도 이제 기본 스텝은 쌓이잖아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해야 되는 게 뭐 이렇게 미라클 학원 다니면서 공부를 한다거나 아니면 자습 시간에 스스로 공부를 한다거나 이러는 건데, 저는 일단 국어랑 영어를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 선생님들 수업 들으면서 이제 콩쌤이랑 준쌤 수업 들으면서 거기서 한 번 더 공부를 복습을 하고, 그 다음에 되게 많은 콘텐츠들 약간 문제집이나 뭐 책이나 뭐 풀 것들 이런 것도 많잖아요. 그런 거는 이제 자습 시간에 한 번 더 공부를 하면서 또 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제가 부족한 거를 좀 더 스스로 생각을 해보고 또 공부를 혼자서 해보고 이러는 것에서 이렇게 맨 처음에 수업을 듣고 그다음에 뭐 학원에서도 듣고 그다음에 혼자서 하고 이런 게 여러 개 쌓여가지고 이제 그거를 자기 것으로 정말 만들어서 내가 이거를 정말 다 알고 있다라고 할 정도의 수준을 만드는 게 모든 과목에서도 약간 다 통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국어, 미라클 국어도 어, 내신하고 수능을 따로 분리해서 이제 가르치지 않으셔도 그게 둘 다 대비된다는 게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이해 기반으로 하는 수업. 그래서 국어는 또 어떤 점이 본인한테 맞았고 그런 공부법이 어떻게 통했는지 좀 말씀해
몰랐던 그거였는데 그 저는 미라클 모의고사 봤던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약간 왜냐면 쌤이 기출 문제 같은 것도 이렇게 되게 많이 끌어다가 쓰시고 그 다음에 쌤이 직접 막 만든 문제들도 있으시고 이러니까 그거를 풀면서 내가 진짜 잘 이해를 했는지 아니면은 정말 내가 시험 시간에 이거를 맞춰서 잘 풀 수 있는지. 그리고 특히 국어가 되게 시간이 많이 부족하잖아요. 내신 시험 시간이 막 사십 분에 막 삼십 몇 문제 막 풀고 옛날에 막 이랬던 것 같은데 그거 시간 그 절약하는 거 막 이제 연습하는 데에도 많이 도움이 됐고, 그리고 약간 풀면서 또 모르는 부분, 아, 이 부분을 내가 몰랐었구나, 약간 이런 거를 막 아는 데에도 되게 도움이 됐었어요.
보통 학생들이 국어를 내신 따로 모의고사 따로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홍쌤 수업은 들으면은 내신과 모의고사를 함께 잡을 수 있는 그런 독해력 상승을 기반으로 하는 수업이기 때문에 지문 분석도 한번 해주시면은 수업만 잘 들으면은 정말 내용하고 중요한 점이 딱딱딱 머리에 잘 남기 때문에 그리고 문학, 비문학 둘 다 설명을 너무너무 잘해주시는데 문학 같은 경우에는 쌤의 실감나는 연기를 함께 보실 수 있는데
한다는 느낌이 들었나요?
어, 이게 확실히 언어 과목이 어, 되게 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이게 되게 막막할 때 국어 콩쌤도 그렇고 전민쌤도 그렇고 항상 말씀해 주시던 게 언어 과목은 그냥 잔잔히 있다가 어느 순간 확 오른다라고 해주셔서 그 확 오르는 순간을 믿고 그냥 꾸준히 했더니 정말로 딱 이제 확 올라서 안정되는 시기가 찾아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떤 발전을 이룰 수 있었고 또 어떤 장점이 있었고 했는지 솔직한 후기 부탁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험 직전에 미라클 모의고사를 보잖아요.
음.
그게 가장 도움이 됐는데, 왜냐하면 중학교 때는 아무래도 서술형 시험이 없었어가지고 서술형을 어떻게 대비해야 되지?
음. 음.
뭔가 모르는 게 나오면 뭐 어떻게 써야 되지?
음.
이런 고민이 많았는데 선생님께서 제가 생각하지 못한 중요한 부분들을 빈칸으로 뚫으셔서 서술형을 많이 내셔가지고 <laughs> 그게 뭔가 진짜 시험에 나왔을 때도 있었고 그렇게 서술형 대비를 탄탄하게 해주셨던 게 도움이 됐고, 자료도 진짜 문장 하나하나 다 분석해주셔서 들고 다니면서 보기도 너무 좋았고, 또 좀 인격적인 부분에서 선생님들이,
음. 음.
없지만 생각해봐.
선생님께서 항상 수업에 이렇게 몇 분씩 말을 하시는데 그것 또한 되게 마음가짐에 있어서 도움이 됐던 것 같고, 시험 기간에는 되게 스트레스도 많아지고 뭔가 아, 내가 이렇게 살아도 되나?
진지를 누가 보는 거야? 일단 주어가 지금 생략된 거지. 무슨 동사야? 주체공이지. 이거 무슨 표현이야? 상대성이지. 근데 이거 헤어져 썼잖아.
뭔가 <laughs> 회의감도 많아질 때가 있는데 선생님도 그렇고 조교쌤들도 그렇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또 가끔씩은 되게 따끔한 말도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영어 시험을 잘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성이야. 상대표현이야. 아니, 어쨌든 어쨌든 상대방 주체 있고 상대가 있잖아. 이걸 얘기하는 거야. 두 종류가 있
노트 완전 작은 걸로 만들어달라고 요청했었을 때가 있는데 그때도 되게 딱 알맞게 제작을 해주셔가지고
이거 이해되는데
음.
제 최종 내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상담했을 때 곤동음 속정도가 안정 또는 조금 상향?
근데 단순하게 얘기하면 가치 가치 아니 상대는
이 정도라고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려대를 붙을 수 있었던 것은 어쨌든 수시를 포기하지 않고 진짜 끝까지 뭐든지 어쨌든 낮더라도 뭔가 희망이 안 보일지라도 수시를 챙기는 그 힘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국어 과목을 어쨌든 가장 낮았으니까 올리려고 했던 노력을 성적에서 보이고 영어 또한 계속 유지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어쨌든 좋은 결과를 냈지 않나 싶습니다.
마인드맵 얘기하는 거야? 얘 구조는 근데 다 궁금해. 이거 어떻게 원래 교과서적으로 그러니까 차이 알겠지?
어, 후기 부탁드릴게요.
음.
저는 먼저 조교가 그냥 책정하고 이런 단순 업무보다는 일단 같은 학교를 나왔으니까 학교 생활이라든지 아니면 선생님들에 관한 질문이라든지 아니면 뭔가 생기부에 있어서 일 학년 때는 저도 되게 어떻게 보고서를 써야 될지 이런 고민들이 많았는데 그런 것들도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조교가 되고 싶고, 또 학업적인 부분에서는 뭔가 지치고 힘들 때 응원을 해주고 또 숙제 같은 거 검토하면서 어느 점이 부족한지 제가 했던 것들을 다 되돌아보면서 뭐 따- 가끔은 따끔한 충고도 해주고 싶고, 되게 저는 이화여고를 진짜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후배들한테도 정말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습니다.
음.